안녕하세요 여러분. 핸드폰으로 진짜 오랜만에 찍는데 제가 카메라를 깜빡하고 안 가지고 와가지고 카메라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이제 짐을 붙이러 왔고요. 선박으로 보낼 거라서 그냥 책이랑 여름 옷들을 넣었어요. 한 달 정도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일단은 박스를 사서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일단 번호표를 뽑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할수인입니다. 파이브가이즈를 좀 먹고, 근데 파이브가이즈는 뭔가 제가 와서 계속 바코아나 고이코그릴 이런데 햄버거를 먹어서 그런지 너무 생각보다는 엄청 맛있고 그러지는 않았고 그냥 그랬어요.
따라! 사그라다 파밀리아도 보이고 앞집도 잘 보이고 이렇게 해 지는 것도 아주 잘 보이던 좋은 집이었습니다.
Yeah, but that's stupid. If you can have to be so careful.
You like mandu? You like it? Good?
Terrible. I know. Terrible, but I do it. So, I mean, I feel pity for you.
휴학 신청을 할 겁니다. 여러분, 휴학을 해볼 것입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저희 학교는 무조건 1년 휴학을 하고 조기 복학을 하는 식이래요.
나 똑같은 믹스를 쓰는 거였다. 근데 고추를 되게 많이 먹는 거.
그래서 이렇게 빨개진 거야?
어.
<laughs> 웃기다. 여기까지 와서 훠궈 먹고 있는 거.
심지어 전날.
<laughs> 내일 가는데.
한국 가기 전날. 개웃기다. 야, 내일 한국 가는데 어제 비빔밥 먹은 너보다 나은 거.
<laughs> 그거는 flatmate들에게 가기 전에 약간 한국의 맛을 보여주고자 한 거.
안 먹었었어?
한 번도 안 먹어봤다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별로예요.
저한테 엽서를 써서 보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올리브유 사러 가고 여기는 고딕지구입니다. 여러분, 저는 그 올리브유 산 거를 두러 집에 잠깐 가고 있습니다. 저녁으로는 라파라데타를 먹을 건데 라파라데타가 8시에 문을 열어서 잠깐 시간이 있어요. 뭔가 기분이 너무 좋지는 않은 바르셀로나의 마지막 밤입니다. 서운해요. 속상하기도 하고.
숫자 커질수록 힘들다고 막 treinta y dos, cuarenta y cuatro 막 이러면서.
경청. <laughs> 야, 의도치 테이블 4. 냄새 개쩐다. 약간 마늘향.
진짜 이거 개맛이.
이거 뭐, 이거? 아니면 저거?
대박.
나바하. 역시 세피아가 맛있어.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아이고, 토르실 뻔.
오잉? 오잉? 송별회 현장.
그냥 밥 먹으러 온 것 같은데.
아니야. 노래 불러주자, 우리.
갑자기?
뭐? Happy Birthday도 아니고. 이별해. 이제는 우리가
아그바. 웃기다. 개선문 안녕. 마이.
예쁘다. 마지막으로 이네딧을 마십니다. 그냥 마지막으로 마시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할수인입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에서 보내는 마지막 날이고요. 사실 지금 9시인데 11시에 공항으로 출발할 겁니다. 그 전에 잠깐 버릴 것도 버리고 메르카도나에서 감자칩을 하나 사가려고 해서 메르카도나로 가고 있습니다. 웃기죠, 마지막까지. 마지막으로 온 김에 피칸파이도 하나 먹고 하려고요. 빵을 샀고 감자칩을 사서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오렌지 주스도 하나 살까 생각 중이에요. 이제 갓짠 이런 거 못 먹겠죠? 비싸서.
Pero si no trae de nada de eso siempre tenemos congeladas, pero son nacionales también.
과일 코너. 감자칩 발견. 이게 맛있어요. 이것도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걸로 사겠습니다. 항상 사던 거. 저는 아까 이거 피칸파이랑 이거 사왔잖아요. 크로아상 그리고 주스도 사와서 이렇게 아침을 먹고 냉장고랑 욕실이랑 좀 마지막 방도 마지막으로 좀 청소를 하고 가려고 합니다. <laughs> 아우. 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점점 코에 여드름이 커지고 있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저는 텍스프리도 하고 출국 심사도 하고 해봤자 도장 쾅 찍는 거밖에 없지만 그것도 하고, 사실 어제는 되게 실감이 나더라고요. 뭔가 마지막 밤 이런 느낌도 들고 방도 이제 막 다 떼고 다 정리해서 하얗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이상했는데 이상하기도 하고 계속 울컥울컥 해가지고 근데 오늘은 또 되게 실감이 안 나고 그냥 여기 있는 기분이에요. 실감이 별로 안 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비행기 타고 이스탄불로 갑니다. 이제 한동안 여기 오리라 기내식 나왔어요. 치킨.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터키에 내렸고 바르셀로나에서 여기까지는 한 3시간 정도 걸려요. 그래서 얼마 안 걸려서 왔고, 저번에는 제가 한국에서 터키, 터키에서 바셀 이렇게 가서 그랬는지 중간에 검사를 한 번 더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검사가 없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재정비를 하고 면세점 구경도 가고 하려고요. 너무 더워요. 한국을 맞춰서 옷을 입었더니. 힘들어요. 이걸 드디어 하나 빈 걸 찾았습니다. 딱히 먹을 게 없어서 파파이스를 먹습니다. 내려가야 되나 보다. 엘리베이터를 타야겠어요. 여러분, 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옆에 아직 아무도 없어요. 계속 그랬으면 좋겠네요. 이번엔 창가 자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럼 안녕.